어, 매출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좀 넘게 오른 것 같아요.
그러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올라갈 수 있는.
열두 통에서 한 열다섯 통 오는 것 같습니다. 성사율은 다섯 통 정도 잡는 것 같고요. 행복해요. 아, 행복합니다.
통화로 제가 요청드렸던 인터뷰 한 번만 부탁드리려고 오늘 네, 일하시는 현장에 찾아왔습니다.
네. 음, 음. 아, 당연히 해드려야죠, 당연히. 아. <laughs>
한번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송파구에 사업체를 차리고 있는 선양하우징 대표입니다. 화장실 방수, 화장실 욕실 인테리어, 주방 등 옥상에 대한 관련, 물에 대한 관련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진프로젝트와 함께하고 이 년 뒤인 지금 혹시 뭐 차이점이 있을까요?
어, 크죠. 뭐 한 달에 두 번, 세 번 정도 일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은 거의 뭐 못 받을 정도로 문의만 전화가 많이 오죠. 어, 매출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좀 넘게 오른 것 같아요. 네.
아, 근데 이거 저도 몰랐던 거긴 하네요. <laughs>
아, 그쵸, 그쵸. 알면은 비용이 좀 올라갈 수 있으니.
아, 네, 한 건당 평균 가격이 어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나요?
<laughs> 네네. 육백에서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확실히 단가가 역시 인테리어가 높긴 하네요.
아, 네.
지금 이번 달 기준으로는 하루 평균 전화는 몇 통 정도 받으시는 것 같아요?
네. 어, 달로 하면 너무 많고요. 한 열두 통에서 한 열다섯 통 오는 것 같습니다. 성사율은 거의 열두 통에서 한 다섯 통 정도 잡는 것 같고요.
단순 계산으로 이것저것 포함해서 한 건당 오백이라고 치고 그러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올라갈 수 있는.
그쵸, 그쵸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, 아, 너무 감사하죠.
어, 혹시 저희 진프로젝트랑 계약을 하시기 전에 뭐 마케팅 업체한테 뭐 의뢰를 맡겨보신 경험은 있으셨을까요?
네네. 여러 군데 있었죠. 그분들은 노출을, 노출에 대한 목적이 아니라 저희 이 블로그를 얼마나 성장시켜주냐, 또는 저희랑 좀 주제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저희의 입장 같은 경우는 노출이 우선인데, 어, 네, 그쵸, 그쵸.
아, 문의가 오는 게 최우선.
네, 최우선인데 그 부분이랑 좀 다른 쪽으로 되게 많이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돈이 깨졌었죠, 사실은.
기존 업체들과 저희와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저희 한번 진프로젝트 자랑 좀 한번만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상시 통화가 가능하다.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방문에도 그렇고 두 번째 방문에도 그렇고 필요하다 싶으시면 먼저 연락을 하시고 먼저 찾아와주는 그런 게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보다 좀 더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, 나이가 드신 사장님들 보면은 그런 에스엔에스에 전혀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사진이든 뭐든 이제 필요하시면은 현장에 직접 오셔갖고 사진을 찍어주시는 게 진프로젝트님이에요. 지금 문의 전화가 많이 오게 해야 되고 매출이 올라야 된다라는 자부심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의뢰가 없던 시절과 현재 심경의 변화 같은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행복해요. 아, 행복합니다. 진짜 행복합니다. 그냥 집에 들어가도 어, 하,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좀 안 잡히면은 일이 큰일이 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잠이 든 적도 많고 잠을 못 잔 적도 많아요. 근데 지금은 행복합니다. 아, 진짜 행복합니다, 지금은.
마케팅이 만능이라는 생각은 하지는 않아요. 준비된 업체들끼리 만났기 때문에 성과를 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아.
어쨌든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